안녕하세요. 변의보감 변선생입니다. 소회향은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시며 약간 단맛이 납니다. 이탈리아 국민이 즐겨 먹는 펜넬이라는 채소가 바로 이 소회향인데요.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일부 재배하기도 하고 이탈리아 요리에서 쉽게 볼 수 있죠. 펜넬, 즉 소회향은 그리스 신화의 프로메테우스가 아폴론에게서 불을 훔쳐서 인간에게 가져다 줄 때 불을 숨겨온 풀이라는 유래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역사가 깊은 허브로서 고대 이집트의 문서 파피루스에서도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역사가 오래된 향신료이며 약초입니다. 뿌리는 샐러드로 먹고 씨앗이 바로 회향인데, 이 회향에는 클로로겐산, 리모넨, 퀘르시틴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염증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회향은 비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력을 개선하고 장을 따뜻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구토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신맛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주므로 위산 부족으로 인한 소화불량, 식도염 증상을 개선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소회향과 관련된 연구 결과에서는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와 같은 위에 안 좋은 박테리아 감염으로 비롯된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고 위벽의 세포 보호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논문들에서 소회향은 소화성 궤양이나 위염에 대한 예방물질로 지금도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효과가 다양한 회향은 복용 시 약한 불로 약 일, 이 분 정도 볶은 후에 달여서 차로 마시면 소화불량 증상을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원인을 찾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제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